아침이다. 일어나야지. 뭐하고 있어? 아, 깜짝이야.
내가 노크하랬지.
야, 너 또 밤샜어?
아,
눈이 아주 새빨갛게 충혈됐잖아. 제때 자야 된다고 아빠가 몇 번을 얘기를 하니. 사람이 잠을 잘 때 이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.
그 멜라토닌이 성장기 필수 호르몬이다.
어?
나도 다 알아, 아빠.
야, 방 좀 치우고 좀.
제발 좀.
야, 딸!
낮과 밤의 시간조차 알 수 없는 깜깜한 우주, 정지된 시간, 반복되는 일상 속에 유일한 쉴 곳 여기 나의 세상. 여기는 바다로 둘러싸인 외딴 섬. 솔라는 끝없는 바다 위에 서 있다.
딸을 키우는 건 시스템 오류 같아. 모든 게 예측 불가, 통제 불가.
자식에게 업신 여김을 받아도 부모는 자식을 미워하지 못한다. 소포클레스.
레온, 너 대체 누구 편이야?
전 그야 물론 주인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.
뭘?
날 대신에 루나를 지켜줘. 때론 보모처럼 때론 비서처럼 그게 저의 임무.
못 산다.
우리 가난해요?
아니야. 벌써 10년째야 지구를 떠난 지 끝없는 우주. 언제까지 헤매야 하는 걸까? 전파는 왜 또 먹통인 거야? 신호도 안 잡히잖아. 매일매일 돌아갈 그날까지 고통에 하루를 보내지.
그리웠던 지구로 갈 수 있게
준비를 하는 거야. 언젠가는
돌아가는 주문을 외우며
2년 만에 지구와의 교신 성공!
교신 성공?
교신 성공!
작은 주인님! 교신 성공이에요!
성공! 야!
믿을 수 없는.
길었던 기다림의 끝, 이젠 돌아갈 시간.
전 뭐든 좋아요.
매일매일 돌아갈 그날까지 손꼽아 기다린 그날이 다가왔어. 지구로 가는 날이 그토록 기다렸던 꿈꿔왔던 제자리로 돌아갈 시간이 이제 드디어, 이제 드디어, 이제 드디어 돌아갈 수 있어.